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니키입니다. 요즘 너무 더운데 잘 지내고 있나요? 막 몸이 축축 늘어지죠. 이렇게 더운 날에도 니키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보답을 하고자 여름방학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오! 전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에 프로마술사 지망생들을 위한 강의를 꽤 긴 시간 동안 해왔는데요. 유튜브를 시작한 후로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마술 강의 영상들을 다루면서 마술이 얼마나 재미있는 건지 보여주고 그리고 느끼게 하고 쉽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마술 트릭은 유튜브에서 공유할 수 있는 수위가 존재해요. 더 다양한 마술들과 깊이 있는 마술들을 알려드리고 싶어도 유튜브에서는 다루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게 고민 고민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올리는 영상들에 니키님에게 직접 배우고 싶어요, 니키님 공연 언제 하세요? 보러 가고 싶어요 라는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그런 댓글들을 볼 때마다 하루라도 빨리 이런 기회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니키 채널 최초로 여름방학 맞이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오! 심지어 이번 특강은 무료예요. 오! 전 촬영 끝나고 영화 보러 가요. 오!
이 뭔 개소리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장소의 한계가 있다 보니 많은 분들을 모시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제게 마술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꼭 오실 수 있는 분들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는 8월 12일 오후 2시에 서울에서 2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이에요. 유튜브에서는 알려드리지 못했던 생활마술부터 카드 마술, 그리고 무대 마술들까지 다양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강의 신청 방법은요, 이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해보시면 링크가 있을 거예요. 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신청서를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신청 기간은요, 8월 4일부터 8월 7일까지입니다. 당첨되신 분들에게는요, 8월 8일에 메일이 발송될 거예요. 정말 오실 수 있는 분들만 신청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메일에 답장을 꼭 해주셔야 강의에 오실 수 있으니까요. 답장 꼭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여러분들 여름방학 맞이 니키 특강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저는 그럼 빨리 이만 영화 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